아니, 나 알지? 어, 미안하죠. 야, 어짜게했나 리얼 한 표정 다 나왔을 것 같아, 나이 너무 무서워, 씨. 나 이거 진짜 무서워. 나 이거 서 잠겼어. 아니, 동이형 갇혔어. 진빨빨리 야, 무서워. 아니. 죽겠어. 안 열려. 포동이 야 제가 시켜드릴게요. 제가, 제가 시켜드리고 있어요. 어, 씨. 줄이. 아, 진짜! 줄이 아, 길어졌어? 어. 저도 늘어날 수도 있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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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학교 제가 의무 학교. 오. 학교세요. 아니 그럼 우리가 어딜로 가야 되는 건데? 잠깐만. 조커 이거 UCP. 야, 이분한테 뭘 이거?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뭘 아니, 줘야. 줘야? 아니. 의사시네, 아 사실은 의사셔. 아, 원장님, 멀겠어. 원장님이시 2 원장이 어디겠요이고 원장이다. 원장. 원장이다. 아, 원장이다. 아! 엔트라, 엔드라엔라 엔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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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트라. 엔트라, 엔트라, 엔트이 엔트라, 엔트라, 엔트라. 엔트라, 엔트라. 엔트라, 엔트라. 엔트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트라 엔트라. 엔트이야트라 엔트라. 엔트라. 엔트라 야, 미안해, 형, 야체를 끊으면 안을 잡고 들어가자. 어? 어 그러지 않죠? 어? 형, 형. 형, 제가, 제가 시선을 끌 테니까 오케이, 오세요. 오 시선을 끌려, 시선을 끌려. 어. 형, 시선을 끌려. 형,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어, 뭐있다고 여기 님뭐 어, 어, 있어, 여있다고 어, 여기 님오 아주 조심하세요! 다쳐, 다쳐, 아, 진짜. 아, 멍좀 생각하세요, 멍 좀!